안녕하세요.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에 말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이제 말띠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앞전 설명을 좀 같이 곁들여서 해볼게요. 이제 잘 맞는 띠와 안 맞는 띠로 이렇게 구별을 좀 하고 있는데, 이제 맞는 띠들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합, 융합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그거를 수학적으로 말씀드리면 플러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안 맞는 띠들은 서로 이제 뭐 밀어내는 융합이 안 되고 충운 싸움이 나고 뭐 해를 입힐 수 있고 타격을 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고, 또 살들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은 좋으나 항상 마무리가 좀 좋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좋은 띠와 나쁜 띠, 그 다음에 살이 좀 갖춰진 띠를 가지고 지금 그렇게 나눠드리고 있거든요. 이 중에 일단은 맞는 띠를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맞는 띠, 말띠 중에는요 좀 맞는 띠가 많아요. 그 중에 이제 범띠, 토끼띠, 그 다음에 양띠, 개띠들이 좀 잘 맞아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범띠하고 토끼띠 같은 경우는 나를 이제 내가 불로 태어났어요. 작은 불로 태어났는데 그 불을 이제 범띠와 토끼띠의 나무로 데펴서 큰 불로 왕성하게 해줄 수 있다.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어요. 보탬의 역할을 해주는 게 범띠와 토끼띠. 그 다음에 양띠와 개띠도 마찬가지로 의외의 융합이 되는 게 두 띠들도 같이 단합을 해서 큰 불로 형성을 해줘요. 불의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꺼지면 그냥 의미가 없고 죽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내 불을 왕성하게 때워줄 수 있는 뗏목의 역할을 해주는 띠들이 다 맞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게 화합이 잘 된다, 융합이 잘 된다, 또 나를 도와줄 수 있고 보탬이 될 수 있는 띠들로 나뉠 수 있겠다. 특히 말띠들은 좀 그렇고요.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좋은 띠가 있으면 서로 밀어내고 융합이 안 되는 띠도 있고 싸움이 나는 띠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안 맞는 띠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, 이제 말띠들은 좀 안 맞는 띠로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내가 불로 태어난 의미를 죽이는 게 쥐띠. 물로 찬물을 꽉 끼얹어서 내가 불의 의미를 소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쥐띠예요. 그래서 쥐띠와 소띠는 충을 맞는 띠라 그래서 대표적으로 말띠는 쥐띠하고 안 맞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또 이 말띠는 또 이 소띠하고는 또 두 가지 귀문관살이 있어요. 귀문관살은 이 두 띠들이 서로 뭉쳤을 때 자꾸 조상 중에서도 이게 끼가 높은 조상들, 이렇게 신기들을 자꾸 불러일으키고 잡기든 뭐 이렇게 허주든 좀 잘 불러일으키는 띠들의 대표.
그래서 소띠와 말띠가 그런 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, 또 말띠 중에 뱀띠하고도 같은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띠의 궁합도 맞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같은 기질, 같은 융화 이런 것들로 같은 승질을 가진 띠들은 일단 대표적으로 잘 맞는다 그래요. 그래서 뱀띠와 말띠도 잘 맞는다. 하지만 의외에 불협화음이 날 수는 있어요. 사주 궁합에 따라서. 그래서 띠는 그냥 참고, 재미삼아 참고를 하시고, 그리고 말띠는 여기까지 한번 제가 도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. 이번 연도는 좋은 일이 많고 나쁜 일이 적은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보고요. 말띠 여기까지 해볼게요.